진흙탕 싸움은 간고님의 전문이지 진흙탕 싸움은 진 적이 없지 않나요? 아니요. 진흙탕 싸움이든 그 어떤 싸움이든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나는 유튜브를 시작하고 창설한 이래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어요. 진흙탕 싸움만 안 져본 게 아니라 내가 패배한 적이 그 누구랑 한 번이라도 있어요? 지금까지 유튜브 시작하고 칠십 명에서 구십 명 정도 싸웠습니다. 전쟁, 승부, 맞짱을 온라인이든 키보드든 여론이든 민심이든 오프라인이든 칠십 명에서 구십 명하고 맞짱을 떴어요. 단 한 번도 진 역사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말해주세요. 철순이 형님 이러는데, 야, 그 형님이 감옥 가고 징역 가고 나는 사회에서 잘 먹고 잘 사는데 누가 이긴 거냐 임마. 나는 삼십 대 중반에 사회에서 살고 있어. 징역 간 사람이 승리를 했다라 그러면 무슨 개소리를 하고 있냐. 부러워? 죄수 되고 싶어? 결론을 봐야지, 결과. 아니 징역 전에 이러는데 전이 아니야. 끝을 봐야지. 그 싸움의 전쟁의 왜 과정을 봐. 야, 그러면은 진주만에 일본이 공격을 했을 때 일본이 이긴 거냐? 아니, 전쟁 중이야. 누가 패전을 하고 누가 밥이 되고 누가 미국한테 무릎을 꿇었는데 살려달라고. 결과가 중요한 거지. 전쟁이라는 거는요, 역사와 결과와 결론으로 가는 거야.